다음 순서는 복음의 기쁨 순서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공고문 복음의 기쁨에 관하여 이 시간 조민현 요셉 신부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가톨릭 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뉴저지 팔리세이드 파크의 마이클 성당의 조민현 요셉 신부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복음의 기쁨 시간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우리가 같이 읽고 공부하는 복음의 기쁨을 쓰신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우리 미국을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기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모든 국민들이 함께 마음을 모아 우리 교황님을 환영하면서 교황님의 메시지는 가난한 사람들을 찾아야 된다. 가난한 사람들을 섬겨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교회가 가난해야 된다. 교회가 가난해야 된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는 딴 게 아니라 자비다, 자비. 즉 하느님께서 자비하시다. 즉 대자 대비하신 하느님을 우리 교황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교황님께서 하시는 말씀 중에 내 이웃 형제에게 눈을 감으면, 내 이웃 형제에게 눈을 감으면 바로 하느님도 볼 수 없다. 내 이웃 형제에게 눈을 감으면은 하느님이 보이지 않는다. 하느님을 볼 수 없다. 우리는 결코 다른 이들보다 내가 낫다고 우월하다고 주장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 남을 자기보다 낮게, 필리피서 2장 3절의 말씀입니다. 여겨야 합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우리가 귀족들처럼 다른 이들을 깔보는 게 아니라 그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라셨던 거예요. 이 교회의 성직주의의 가장 무서운 해악일 수가 있는 거죠. 교회의 성직자들이 귀족처럼 중세 때 교회 역사 속에 주교님들이 그런 높은 그 사회적인 신분적인 지위를 갖고 있었는데 그런 귀족처럼 다른 이들을 위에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깔보는 게 아니라 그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라셨다. 다른 이를 사랑하는 것은 우리를 하느님과 일치시켜주는 영적인 힘입니다. 참으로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어둠 속에 살아가면서 죽음 안에 그대로 머물러 있으면서 바로 하느님을 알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 프란치스코 교황님 이전에 베네딕토 16세 교황님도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웃에게 눈을 감으면은 하느님도 볼 수 없습니다. 결국 이웃을 향한 사랑과 자비가 어둠에 쌓인 세상을 언제나 밝혀주고 우리에게 살아 움직일 수 있는 용기를 주는 유일한 빛입니다.
우리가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만날 때 우리는 하느님께 대하여 새로운 것을 배우게 됩니다. 이 열려져 있는 마음, 내 이웃을 향해 열려져 있는 마음이 바로 기쁨의 원천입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행복합니다. 자기 자신의 안위에 갇혀 있다면은 그 누구도 잘 살지 못합니다. 그러한 삶은 서서히 이루어지는 자살 행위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이를 사랑하는 것, 바로 우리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를 하느님께 일치시켜주는 영적인 힘이 됩니다. 참으로 형제를 사랑하지 못한다면 하나님도 사랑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 교황님의 근본적인 가르침은 자비입니다. 자비. 자비는 열려져 있는 마음, 안타까운 마음, 아버지의 마음, 어머니의 간절한 마음입니다. 이렇게 우리 이웃에게 눈을 감으면은 우리가 하느님도 볼 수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하는 복음의 기쁨 시간을 갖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